안녕하세요. 한사영 포토피플의 자몽입니다. 오늘 포토 리뷰 시간에 가져온 사진은요, 찬물님의 축제 준비라고 제목을 달으셨는데, 광화문에 저렇게 축제 준비하고 하늘에 저렇게 오색 천을 걸어놓은 거는 제가 지금 처음 본 것 같아서요.
예. 네, 나도 흔히 보지 못한 풍경입니다.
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하늘에 오색 천을 걸어놨을 때 사진을 찍었을 때요. 지금 여기는 하얗잖아요.
네.
저렇게 하얗게 나오는 건가요? 저렇게 찍은 건가요? 아니면은
하얀 하늘을 찍으면 하얗게 나오는 게 정상인데요.
하늘이 하나? <laughs> 아, 저는 저 하늘이 팔아야 되는 거 아닌가.
네. 이 사진은 여기 밑에 보면은 우산 쓴 분들이 있잖아요.
네. 네. 아, 우산을 썼구나. <laughs>
그러니까 이날은 흐리거나 약간 비가 오던 날 같아요.
네.
사실은 하늘이 이렇게 하얗지는 않았겠죠. 약간 그 회색빛의 우중충한 하늘이었겠죠. 정상 노출로만 사진을 찍으면은 어렵지 않게 아래 위가 이렇게 다 잘 나타납니다. 다만 오색 천들의 이 느낌을 살려주기 위해서 밝은 톤으로 이미지를 그렇게 아마 작업을 한 것 같습니다.
음, 음,
구성을 참 잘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비 오거나 이렇게 흐린 날은 만약에 전 천이 없었으면은 맹탕처럼 재미가 없거든요.
네.
힘도 천이 하늘 위로 이제 광화문 하늘을 다 덮고 있으니까 의도적으로 밑에 경복궁 문이 웅장하고 좋음에도 불구하고 프레임 하단 쪽으로 많이 낮췄어요.
음, 네.
5분의 4 이상을 오색 천으로 다 덮은 것이 사진을 눈길을 끌게 하는 주요 요소 같습니다.
아, 경복궁에 저렇게 화려한 축제 준비가 있다는 거를 작품을 통해서 알게 됐고요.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